안녕하세요. 오늘은 티니핑 맞추기를 해볼 거예요. 자, 이 티니핑이 뭐냐면 바로 고처핑이에요. 오, 맞다. 요거핑. 오, 예, 플로라 하추핑. 와, 훌라핑이다. 눈꽃핑. 뿌초핑. 하추핑이랑 뿌초핑 울고 있는 거 동영상도 찍었는데. 마카핑, 빙글핑, 와플핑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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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 못해놨네. 다이아 하추핑, 함께핑, 음, 루루핑, 새콤핑, 북극핑, 오, 빨리핑, 싫어핑, 아, 싫어핑, 샤샤핑, 아롱핑, 아, 빈, 빛나핑, 투투핑, 그 다음 딩동핑, 아핑, 얌얌핑, 모야핑, 뚝딱핑, 나르핑, 초롱, 초롱핑, 바로핑이다. 만나핑, 유리핑, 똑똑핑, 띠용핑, 반짝핑 나와라 제발. 아, 아니네. 쪼꼬핑, 놀이핑인가? 우와, 다, 아, 아, 달콤핑, 소원핑, 소원을 들어주는 티니핑. 얘 안다. 솔지핑. 우와! 시진핑이잖아. <laughs> 나도 나왔네. 까르핑, 멜로핑이, 찌리핑, 오, 나눔핑, 가면핑, 아슈핑, 홀로핑, 햅, 아이고, 아이고, 다 해핑, 음, 쪼꼼핑, 쪼꼼에서 쪼꼼핑, 덜덜핑, 오, 짝짝핑, 베베핑. 오, 맞췄다! 사십구 개! 예. 안녕.